형님은 이제 블레 힘들다고 찡찡거리지 마십시오.
아니요, 이제 여러분 인정하겠습니다. 힘든 만큼 세다. 단단하다. <clears throat> 여러분 보세요. 이게 문제입니다. 우리나라만 그러냐? 해줘가 많아요. 여기서 지가 파티 짜면은 사실 지금 여기 내가 한 8명 다 두 파티 짜서 갔어 이미 진작에. 근데 이게 딴 게임도 그래. 해줘가 너무 많아. 그냥 이거 딸깍해서 3명 초대해서 아무나한테 가면 되는 거 아닌가 이거는? 아니 근데 익스트림 몬스터에서 잘해야 할 게 뭐가 있어요 여러분? 없잖아. 솔직히 뭐 막 공대장 잡으면 에스더 써야 되고 이런 거 인정해요. 로아는 인정해. 익스트림 몬스터는 없잖아. 아, 본인이 스펙이 구린 걸 인지하고 있어서 약간 낮은 스펙으로 파티 짜면은 괜히 또 누가 욕할까봐 그 두려움 때문에 저런다고? 그러면 또 뭐 이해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아 맞다, 보스 들어야했네 보스.
균 캐리나 가시죠 형님.
아니 일단 그 윌, 노멀 윌 한번 해보자. 노멀 윌이 얼마나 어려운지 한번 맛봐야겠어. 오, 야 평타가 아파. 아프긴 아파. 키보드 바꿔. 메이플 키보드로. 아! 아, 야 1페에서 피 깎이면 이거 아, 안 되는데. 아니 나는 야 아직 피하는 걸 연습을 더 해야 된다 진짜. 이거 빨간 기둥 거의 즉사급인데? 저거 피할 수 있나요? 아, 방 넘어가서 피하라고? 아, 윌 뒤로 가거나 무적기로 넘어가거나 방 넘어가면 피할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존나 아픈데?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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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피 게이지가 아예 안 찼네. 하나, 둘, 어? 어, 하나, 둘, 일로와. 아빠랑 보스 잡자. 하나, 둘. 왜? 어? 왜? 아빠로 와가노. 와가노. 아빠 윌 잡는데 와가노. 아빠 다 잡아가는데, 어? 같이 잡을래? 응? 아빠 윌 잡는 거 보여줄게. 앉아볼래? 봐봐라. 캔슬.
시윌보다 강한 똑딱이.
Canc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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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cel.
듣고 있는데.
피해주고 캔슬, 물약 먹고 cancel, 릴 파버, canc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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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cel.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넌 이런 직업 절대 하면 안 된다.
아빠 다 잡아간다. 아빠 다 잡아간다. 아이고, 아이고, 이러면 이거 피 차는데, 아, 큰일 났네. 아이고. <laughs> 왜 울었어? 어? 왜 울었어? <laughs> 피가 차붙다. 피가 차붙네. 아빠 다시 잡아올게.
이거 익스트림 윌 맞죠?
다 잡아간다. 아이고, 아빠 이번엔 성공해볼게. 아!
아이라는 난이도입니다.
아. 실패한다. 자꾸 실패한다.
신규 패턴 뚝딱이 너무 어렵다.
자, 이번에 진짜 깰게요. 에. 피하고, 밀치기, 컨트롤. 아씨, 아씨, 아, 시작부터 느낌 좋지 않아. 거미줄 지우기. 거미줄 지우기 까먹고 있었다. PT, 시퀀스. 거미줄 지우기. 각성기. 바로 거미줄 지우기. 거미줄 지우기. 거미줄 지우기. 거미줄 게이지 없고. 씨, 괜히 갔다. 야, 몇 초 남았어? 20초. 버프 올리고, 갈겨. 거미줄 지우기. 피하고, 옆으로 피해 주시고, 제자리. 컷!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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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normal, normal, will, 빡. 이제 슬슬 듀운켈 가도 되겠네 진짜로.
플레라 맞아도 안 뒤집니다. 걱정 no no.
얘는 좌우 반전 없나? 일단 패턴 봐. 쫄 나오고 때려볼까? 극딜 한번 박아볼까? 야, 피가 안 깎이는데? 한번 받아봐라. 내 궁극의 검기를. 아, 검기는 그냥 등 뒤로 가면 되네. 쫄을 해야 되나? Q! 아! 더 높게 뛸걸.
아, 근데 얘는 근데 막 아프진 않네요. 근데 피가 너무 많다. 이제 두 마리씩 나오네. 아, 후반 가면 이제 쫄 네 마리 다 나오나 보다. 이거 쫄들이 아, 좀 약간 귀찮네. 그죠? 피하고 피하고 덕슬로 피해주고 점프 반대로 피해주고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무적기로 뻗어주고 검기 검기 검기. 아, 맞았나? 맞았으면 죽었겠지. 쫄 좀 꺼져라. 야야야야. 와, 쫄 3마리 나온다. 와. 자, 듀켈. 와, 유도 유도 유도해 유도해. 자, 궁극기 30초. 30초 후에 근데 저 피 다 못 갈 거야 어차피. 이거 지금 짤딜로 까내야 돼. 와, 존나 어지럽네. 아하. 아, 오케이, 감 잡았어. 얘는 순수 피지컬이네.
본래 얼마나 단단한지 궁금해서 그런데 듀켈 하드에서 몇 대만 맞아봐 주실 수 있나요? 하드에서도 생존 저 정도임?
블레야, 그래도 안 할 거잖아요. 이 방어력 보여줘도 너네 안 할 거잖아.
왜 안 죽지? 다 맞고 맞고 가는데 안 죽.
뭐 왜 그래? 안 할 거면서. 어차피 안 할 거면서 방어력 높으면 뭐 할 건데?
윤켈 재밌다 이응.
안 할 거잖아. 맞아만 뭐라고요? 보자. 듀켈 하드 파티 격 가능이네. 화살 한 방에 반피. 와, 야, 이거는 진짜. 와, 이거 하드는 짤패 다 피해야 된다. 야, 근데 이거 버프하고 듀켈 이번에 보상 받을 만한데? 버프 키우고 갈까요? 캐릭이 점점 좋아져서 카벨 할 때 맛이 없네. 캐릭이 좋아지는 게 아니죠. 제가 피지컬이 늘어난 거죠. 말은 똑바로 해주세요. 허! 영웅의 메아리, 영웅의 메아리. 아, 저 화살은 보고 피하기 어렵네. 어? 여기 있으면 만다고? 나이스.
아, 좀. 침착하게. 자, 깔고. 업 올리고. PT. 갈겨. 와, 범위 가늠을 못하겠네, 아직. Cancel, cancel, 피해주고. Canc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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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cel. Cancel, cancel. 창 피해주고. 못 맞아, 맞아, 못 피했고. 위로 피해주고. Cancel, cancel. 발칸, 발칸, 발칸. 아씨, 아, 씹혔다. 아. 옆으로 피해주고. 자, 벽에 붙어주고. 오른쪽 벽에 가만히 붙어주면 됩니다. 오케이, 켜주고. 쫙 붙어주고. Moving, moving. 아, 쫄 너무 많아요. 쫄 너무 많아요. 릴파버. Cancel, cancel, cancel. 피해주고. Canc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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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cel. 피해주고. Cancel, 피해주고. Cancel, cancel. 이쪽으로 빠져주고. 20초, 20초. 자, 반대로, 반대로 튀어주고. 오케이, 좋았어. 릴파버. Cancel, cancel. 피해주고. 붙어주고. Cancel, cancel. 붙어주고. 릴파버. 아씨. 저거야, 과녁 모양 저거 맞으면 어떻게 됨?
이거 좌우 반대가, 좌우 반대인가? 이거 님들 그리고 달팽이 마크 뭐죠? 공속 느려짐인가? 시퀀스 들어왔고 버프 올리고 벽 깔고 버프 올리고 PT 들어갔고 딜 캔슬 캔슬 릴파번 캔슬 캔슬 릴파번 캔슬 캔슬 뒤로 빠지고. 자, 빠져줘. 자, 벽에 붙어주고 한번 살짝. 아! 저 관역 맞으면 좌우 반대네. 아! 릴파번. 아, 슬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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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다로워지네요. 하나, 둘, 셋, 뒤잡고. 하나, 둘, 릴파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피하고. 하나, 둘, 셋, 릴파번. 뒤잡고. 하나, 둘, 셋, 바닥 피하고. 둘, 셋, 넷, 하나, 따라가지고. 하나, 둘, 릴파번. 뒤잡고. 발칸 펀치. 다 맞으면서 한다니요. 지금 다 피하면서 하는데 지금. 덕술 이렇게 지금 피하면서. 에? 아, 진짜 쫄들 왜 이렇게 나 귀찮게 하냐. 아. 깔고 GG 버프 올리고.
아! 길치기네 저거. 아! 아! 뒤잡고 발칸. 아, 이거 죽겠다 이거 잘하면. 안 죽었고. 블래스터죠? 몸빵왕 블래스터죠? 아이씨. 셋. 봐봐. 피해주고 PT 더 벌리고
형님 이러다 딜캐리 좌절하겠습니다.
피해주고 캔슬 캔슬 백 잡고 눌러붙어주고 캔슬 뒤잡고.
행님 블레 개사기네요. 죽질 않습니다. 근데 블레 하겠단 뜻은 아닙니다.
자, 지금 개사기죠. 자, 전국 블래스터 연합에서 회원 언제든지 모집하고 있습니다. 제발 좀 하세요. 제발 블래스터 해주세요.
블레 인원이 전국연합급인가? 그냥 어디 대학교 동아리급 아닌가요?
뒤잡고. 오, 진짜 죽을 뻔했다 방금. 와.
시퀀스 불 들어왔고, 버프 올리고,
이렇게 안 죽죠? 개사기죠? 같이 하실?
버프 올리고, TT. 아! 아, 이제부터 위험하다. 야, 이제부터 진짜 위험하다. 마페인갑다. 아, 쫄 존나 많아. 와. 자, 전국 블래스터 연합에서 회원 언제든지 모집하고 있습니다. 제발 좀 하세요. 제발 블래스터 해주세요. B 잡고 돌진이다 이거. 이거 님들 쫄 일정 시간 동안 안 잡으면 무한임. 자, 더 깔고 반각 걸고 TT 더 벌리고 마무리하자. 가자! 캔슬. 릴파범 캔슬 캔슬 릴파범 캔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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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릴파범 캔슬 캔슬 릴파범 캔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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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릴파범 캔슬 덕슬 캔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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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주고.
캔슬 피해주고, cancel cancel cancel, 뒤잡 뒤잡, 캔슬 캔슬, 피해주고, cancel, 릴파버, 캔슬 캔슬, 뒤잡 뒤, 아우 씨. 발칸 펀치. 방어력 올려, 방어력 올려. 무적기
매서운 사실 이 남자는 지금까지 쓸만한 fountain을 단 한 번도 안 꺼냈다는 거임.
무적기. 캔슬 캔슬. 올라가서 뒤로 뒤로. 법사 에너지 존나 쏘네. 뒤잡 뒤잡, 캔슬 캔슬, 버블 캔슬 캔슬.
매서운 사실 현재 저격화살 적중률 95%, 생존율 100%이라는 거임.
아, 저거 원래 안 아픈 거 아니야? 아이씨. 이제 10초 뒤에 어차피 잡습니다. 예. 자, TT 버프 올리고 깔고, 자, 딜. Cancel cancel, 릴파버, cancel cancel cancel, 릴파버, 캔슬. 오케이. 별거 없네.
팔라딘보다 단단하네. 크크크크크크. 준즉 사기 계속 맞는데 안 죽어 캐릭이.
별거 없네. 이게 그 정도의 사기예요 지금? 듐케를 이렇게 맞들에서 잡는 사람 처음 봤다고요? 그래? 그러면 자, 여러분, 이렇게 사기 캐릭이 있는데 왜 그딴 캐릭 하십니까? 블래스터 지금 가입하세요. 푹 쉬고 또 이제 즐거운 모습으로 봅시다. 예. 다들 잘 자요.